안양천의 역사와 생태 환경을 재미있게 풀어내며 이 아이들의 교육 놀이터로 사랑받고 있는 안양천 생태이야기관. 10년 만에 리모델링을 마치고 지난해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어떻게 달라졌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양천 생태 이야기관이 10년 만에 새 단장을 마쳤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달라졌을까요?
네. 아, 네. 이야기관을 10년 운영해보니까 저희 이야기관을 찾는 주 관람객이 유아 자녀를 둔 가족 단위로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리모델링 할 때는 주 관람객에 맞춰서 전시 시설을 아기자기하게 좀 꾸몄고요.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 시설을 좀 보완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은 그냥 보는 것보다 직접 만지고 움직이면서 체험하는 것에 더 흥미를 느낄 것 같은데요. 이 전시 공간을 둘러보면서 어떤 체험 시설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전시관은 생태 정보와 체험이 어우러져 있는데요. 이 물총새의 습성과 생태계를 엿볼 수 있는 물총새의 하루, 안양천의 사계, 물 이야기 등 다양한 생태 전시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양천에 사는 어류를 색칠해보는 잠수함 스케치북, VR 안경을 끼고 안양천을 탐사하는 보트 탐험도 있었습니다. 2층에는 안양천의 역사와 생태 현장을 만날 수 있는 제2전시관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 터치스크린을 활용해서 오염된 안양천이 회복되는 과정을 이 사진과 영상을 통해 생동감 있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AR 키오스크로 안양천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도 만나고 전시된 동식물 표본과 자료, 아쿠아리움을 통해 안양천의 생태 환경을 알아보니 안양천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실감 놀이터는 내부 공간에 안양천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걸으면 물결이 생기고 물고기가 움직이는 등 이 안양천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3층에는 조류 전망대가 설치돼 있어 망원경을 통해 안양천에 서식하는 다양한 조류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양천 생태이야기관에서는 생명이 살아 숨쉬는 안양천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여름방학에 아이들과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안양천 생태이야기관으로 놀러오세요.